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제 아내가 입이 헐어서요. 그래서 알보칠을 바랐는데
그렇게 좋냐?
<laughs> 알보칠 바르는 걸 아, 뭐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번도 안 발라봤어요?
예, 그래서 너무 무서워요. 손을 익히 들어가가지고
하나도 안 아파? 알보칠.
뻥치는 거지?
아니야, 진짜야.
응. 근데 여보 양치하고 나니까 별로 안 아픈 것 같아.
아니야, 발라야지. 안 그러면 내일 들으면 또 더 아파. 들고 있어봐, 이렇게.
무서워.
<laughs> 자, 앉아. 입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해보세요. 아, 거기가 헐었구나. 아, 많이 헐었네. 알보칠. <laughs> 그냥 바르면 금방 나요, 뭐.
무슨 느낌이야?
그냥 따끔따끔? 응.
그냥 그래?
응. 그냥 입술에다가 침 넣는 느낌? <laughs>
침을 살짝 놓는 느낌이야? 깊이 놓는 느낌이야?
어, 계속 누가 콕 찌르는 느낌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아니야, 이렇게 안 아파. 이거 바르기 전에 입에 있는 침을 한번 닦고 바르는 게 좋아.
이렇게 하면은 금방 와르더라, 가까우니까.
어. 나는 놓고 휴지를 한번 찍, 찍자. 있어봐. 아파, 지금?
아니, 양치해서 안 아파. 조금 아파다.
발라볼게. 가만히 있어.
음, 좀 기도 한번 해줘.
<laughs> 하나님, 우리 알보칠 해서 바릅니다.
우리 알보칠.
<laughs>
우리 알보칠 뭐예요?
어, 안 아프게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아멘.
자, 이게 땀이 나기 시작하면 또 이게 젖어요. 그러면 또 아, 땀이 아니라 이게 입술이 건조하니까 자꾸 물이 생기는 거야.
나 아니, 따위 왜 나 여기에? <laughs> 아우, 더워.
자, 이거 받치고 있어. 침 흘릴 수도 있으니까. 자, 이거 손 떼고.
들고 있으래.
자, 바른다.
침이 왜 나와, 근데? 그렇게 와서?
<laughs> 아니야, 아직 야, 빨리 대야 돼요, 뭐. <laughs> 아니, 더 대야 돼, 지금.
<laughs> 바늘로 찌른 거 아니지, 지금?
아니야.
<laughs> 아니, 바늘로 찌른 거 아니야?
더 대야 돼. 이거 꼭 대고 있어야 돼. 아니야.
<laughs>
아니야. 아, 이거 다 말라가잖아. 이거 아무 소용없다니까, 그러면.
아우라고!
아니, 딱, 딱, 이거 대고 있을 거니까 참고 있어.
아!
참고 있어. 좀만 참아.
아, 아?
안 아파.
아야, 아, 그거 안 와. 근데. 처음에 되게 아팠는데? 희한한데?
아, 약이 지금 다 말라가지고 여기 한 번 더 발라야 될 것 같아.
뭔 소리야! 현아는 어때, 여기? 입술의 현아?
어? 입술 지금 여기 입술이 좀 타고 있어.
타고 있다고?
되게 못생겼다. <laughs> 여보, 지금 그거 같아. 원시인 그 부족 있잖아.
짠하게 좋아.
<laughs> 입술 밑에 나무 끼는 그 부족민 같아.
짠이하지 알아.
근데 좀 이제 안 아프지, 좀?
딱지가. 근데 아까도 안 아팠다고 <laughs> 양치하고 나서도 유한이가 되게 아팠어.
<laughs> 이렇게 해야 한번 지져봐야 그래야 또 난다고.
뒤져봐야 뒤져본다.
<laughs> 내일 한번 또 바르자.
한 번 바르면 땡이지 뭘 또 발라.
아니야, 한번 더 발라야 돼.
왜?
이게 다시 연해져.
낙댐 하면 돼, 낙댐.
아, 잘 자.
안녕.